어두운 밤 막대한 금괴를 훔친 악당들이 거친 시골길을 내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순간의 실수로 차량은 도로를 이탈해 낭떠러지 아래 강물로 추락했고 깊은 수심 탓에 순식간에 흔적도 없이 가라앉고 말았습니다. 이들은 사고에 책임이 있는 조직원을 가차없이 살해한 뒤 사태를 조용히 수습하기 위해 머리를 맞댔고. 마을의 단 하나뿐인 잠수부 업체를 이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보수는 당시 시세로 배한 척을 살수 있을 정도의 거액인 500파운드. 단, 차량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는 절대 비밀로 한다는 조건을 붙였는데. Was 250 when the But I want no questions, Ernie. 오랜 경영난으로 자금이 절실했던 어니와 직원들은 그 제안을 덥석 물어버렸습니다 앞으로 닥칠 어두운 미래를 모른 채 말이죠 이튿날 아프리카 출신의 베테랑 잠수부 지미와 패기 넘치는 여성 잠수부 클라라가 수색작업에 나섰고 어니는 지상에서 에어펌프를 돌려 공기를 공급하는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참고로 이 영화는 1940년대 호주를 배경으로 하며 당시에는 금속제 헬멧과 두꺼운 잠수복에 공기호스를 연결해 산소를 공급하는 헬멧 잠수가 일반적이었습니다. Visibility is poor. Can't see more than a foot or two ahead. You must be getting close. What's your depth? My guess is 15, 18 feet at most. Roger that. Whoa, did you feel that? Can't tell, but pretty big. 마침내 두 사람은 차량을 발견하고 의뢰인이 주문한 물건들을 확인했습니다. 그때 거대한 무언가가 클라라를 강하게 쳐 넘어뜨렸고, 무려 4.5m에 달하는 거대한 황소 상어였습니다. 황소상어는 바다뿐만 아니라 민물에서도 서식하며 사람을 공격하는 매우 사나운 종입니다. 결국, 클라라의 공기호스가 끊어지고, 그녀는 무거운 헬멧과 잠수복 속에 갇힌 채 수심 5m 강바닥에서 생사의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Christ, Jimmy, you 지미의 도움으로 겨우 목숨을 건진 그녀. 언니와 okay, 직원들은 상어를 처리하지 않는 한 작업이 불가능하다고 통보했고. 이에 악당들은 상어 낚시꾼을 섭외했는데요. Right on, right on. 그런데 이 상어 마치 낚시꾼의 머리 꼭대기에 있는 것처럼 농락했습니다. Oh, Oh, Bloody hell. She's coming back. You can plug up, plug up. 낚시꾼이 목숨을 잃자 언니는 작업을 중단하고 경찰에 신고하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악당들은 당장 작업을 재개하지 않으면 모두 죽여버리겠다며 본색을 드러냈죠.

작업이 한참 남은 상황에서 상어가 풀려났습니다. 그보다 아무런 건 금괴가 무거워 두 번에 나눠 옮겨야 한다는 것이었죠. 언니와 <laughs> 지민은 금괴를 끌어올리는 동안 차 안에 몸을 숨겼습니다. 그러나 썰매가 나무에 걸려 꼼짝달싹 못하게 되면서 다시 나와 작업을 이어가야 했고 결국 어니가 상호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Ernie? <목소리> Ernie? <목소리> Jimmy, d <laughs> 니가 숨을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악당들은 수색작업을 계속하도록 강제했습니다 we're still ten boxes short. 일이 끝나면 풀어주겠다 약속했지만 두 사람은 본능적으로 거짓임을 알고 있었죠 e o t 잠수으로 나선 클라라는 무사히 금괴를 썰매에 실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I'm here. 상호가 출현하며 황급히 차량 안으로 숨어들었고 그 안에서 권총 하나를 발견했죠. 그녀는 가까스로 상어를 차 안에 가두고 무사히 무트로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권총 하나로 악당들을 상대하기엔 화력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 바로 그때 경찰이 등장하며 기회를 얻게 되었죠. There we go. What about you two? We're hostages. Hostages? Yes, we're hostages. 상어가 풀려난 순간, 클라라와 지미는 악당의 총을 피해 강에 뛰어들었습니다. 참고로 이 세계관에선 물 속에 있으면 총에 맞지 않는다고 하네요. She's a little bastard. 마침내 악당을 궁지에 몰아넣은 클라라 하지만 살인을 저지르면 자신도 처벌받을 수 있었기에 총을 쏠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몇발 없는 총알을 위험용으로 날려버리더니 이어서 어설픈 허세를 늘어놓았는데 실은 상어가 올 때까지 시간을 끌었던 것이었죠. 결국 악당들은 끔찍한 최후를 맞이 했고 클라라는 지미와 함께 금괴를 경찰 에 넘기며 막대한 보상금을 받았습니다. 피어블로우는 아래의 공포라는 뜻으로 물속과 물밖두 곳에서 동시에 벌어지는 극한의 서바이벌을 다룬 작품입니다. 이 작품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1940년대 아날로그 시대 의 특유의 분위기로 오늘날처럼 첨단 장비가 존재하지 않았던 시절 인물들은 무겁고 둔탁한 구식 잠수복을 입은 채 어둡고 탁한 강바닥을 걸어야만 하죠. 시야는 극도로 제한되어 있고 오로지 공기 호스 하나에 생명이 의존된 상황 이러한 설정만으로도 극도의 긴장감과 불안감을 자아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컴퓨터 그래픽에 의존하지 않고 정교하게 제작된 상어 모형과 실제 상어 촬영 영상을 적극 활용했다는 부분입니다. 덕분에 더 현실감 넘치고 거칠고 생생한 날것 그대로의 공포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야기 전개 또한 매우 영리하게 짜여 있어 단순히 상어에게 쫓기는 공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예측 불가능한 긴장감이 이어집니다. 특히, 여성 잠수부 클라라 역에 헤르미온 코필드의 연기와 미모가 기억에 남네요. 꼭 풀버전으로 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영화 소개로 돌아오겠습니다.